안녕하세요. 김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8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사역의 내용과 방향에 따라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1절부터 8장 26절까지가 전반부이고 8장 27절부터 16장 끝까지가 후반부입니다. 전반부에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의 새로운 시대가 임한 것과 그 복음의 새로운 시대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후반부는 복음의 새로운 시대가 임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가 집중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후반부의 시작을 알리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으로 가는 중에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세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더이다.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 같은 사역을, 엘리야와 같은 능력을 행하시고 선지자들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이상의 분이십니다. 그때 예수님은 다시 물으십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는 제자들을 대표해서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히브리어로 메시아라는 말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특별한 임무를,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임명하셨을 뿐 아니라 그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특별한 능력을 부어주신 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의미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잘 하였습니다. 예수님께 칭찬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곧 예수님께서 자신의 수난과 십자가 죽음, 그리고 3일 만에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는 사람의 생각으로 예수님, 십자가는 안 됩니다. 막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책망을 들었습니다. 베드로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메시아 사역을, 구원 사역을 감당하심에 있어서 하나님의 방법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대로 종교 지도자들에게 버림받아 많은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방법, 그리고 3일 만에 죄와 사망과 사탄을 이기시고 부활하시어 우리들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자연을 다스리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모든 이적들을 행하셨지만 그것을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목적은 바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로 알고 믿으십니까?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사람의 생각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여 자신의 자아가 살아서는 자기 생각, 자기 욕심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모습들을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바른 믿음의 고백을 받쳐주지 못하는 아직 덜 성숙한 어린 믿음의 모습입니다. 모든 것을 다 자기 중심대로 맞추기를 바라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본을 따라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를 입고 죽기까지 순종하시어 구원의 사역을 이루신 그 본을 따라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뜻, 우리 십자가를 지고 나의 뜻, 나의 자아, 나의 욕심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의 삶을 사는 성숙한 믿음의 모습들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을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길로 비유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넉넉히 감당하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아니 우리의 남은 날들 동안에 예수님과 그 말씀을 부끄러워 않는, 아니 기뻐하며 자랑하며 전하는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의 삶을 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사명, 주님을 위해 복음 증거를 위한 삶, 사랑으로 사는 삶, 그 사명의 길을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걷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